예, 저는 이자 강자 수 이강수입니다. 예, 대야동의 예, 슈즈닥터 신발 가방 수선샵을 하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 친구 권유로 인해 가지고 신발 분야의 종사에 근무를 하게 돼 가지고 육 년 동안 선생님 밑에서 제자 생활을 하다가 육 년, 칠 년 되는 해에 저도 선생으로 부임받아 가지고 선생으로 근무를 하게 됐습니다. 그 와중 속에 제 사업도 좀 하고 중간중간에 회사에서도 근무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 이 시, 시점가장 왔는데 저는 그렇습니다. 비록 구두를 만들고 구두에 대한 수선을 하고 있어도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 내가 왜 이 직업을 선택을 했는가 난 후회는 한 적이 없습니다. 내가 몸이 아파가지고 병원에 간 적이 있습니다. 음, 병원에 가서 내가 입원을 해가지고 있을 때 의사라는 분이, 아, 내가 건강했을 때는 의사라는 그 직책을, 직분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 큰 의미가 없었는데 내가 아파가지고 누워있다 보니까 가장 참 소중한 사람이랬구나. 나도 일 부분에 내도, 아, 내가 신발을 고치는 사람이니까 의사로 말하자면 닥터구나. 아, 나는 닥터인데도 참 신발에 대한 훌륭한 닥터다. 자그마한 이득보단도 소비자를 먼저 생각하는 마음, 신발에 대한 것을 지겹지 않냐, 몇십 년 했는데도. 나 아닙니다. 제가 뭐 이백 살, 삼백 살가량 산다고 하는 보장이 있으면 그때가장이라도 나는 하고 싶은 분야라고 생각합니다. 신발을 십 년, 이십 년 된 신발도 음, 에이스가 되냐고 손님들이 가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저는 다 됩니다. 애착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냥 단 뭐 새로 구입한다, 산다는 목적도 중요하지만은 기존에 가지고 있는 것을 다시 재생을 해서 새 생명을 넣어서 다시 내가 신는다 하는 것도 굉장히 좀 뜻이 있다. 수선은 다른 데도 하는 데가 있으니까 다른 데서 할 수 있는 것은 다른 사람한테 하되 거기서 안 되고 못, 못 온다 하는 신발은 가져오라고 저는 권장합니다. 여러 사람들을 이렇게 겪어본 결과 손재주가 좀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손재주가 있고 좀 섬세한 사람, 섬세한 사람이면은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고 앞으로도 이렇게 미래가 있다. 이 분야는 왜 지구가 멸망하기 전까지는 신발을 신어야 돼요. 우리는 발을 벗고는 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신발을 신어야 하기 때문에 미래는, 미래는 보장이 돼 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배우, 이 분야를 배우는 사람이 없습니다. 옛날 우리가 이 분야를 배울 때는 엄청났어요. 이 기술을 배우려고.
그랬는데 해외 나가서 공장을 음, 설립하고 해외 근로자들을 쓰고 등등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예, 이게 공장이 많이 없어지고, 음, 그러다 보니까 배우는 사람들이 적어지고, 그래서 지금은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이 최막바지 기사, 기사들이 한 오십 후반 그 사람들이라고 지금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그 밑으로는 배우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아주 이 분야에 미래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냥 이게 한 클레만 지금 여기 지금 신고 유출하는 신발인데, 이 신발도 제가 만든 지가, 이 신발을 만드는 지가 십 년이 넘어요. 십 년이 넘다 보니까 어떤 경우가 생기냐, 접착한 부분이 떨어져요. 위에는 아무 이상이 없고, 그리고 이 안에 가서, 신발 안에 가서 십여 년이 지나니까는 삭아가지고 다 이렇게 안에가 일어나는데, 안에는 내자예요. 겉에는 가죽이고. 근데 겉에는 괜찮으니까 안에는 내자기 때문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버리는데, 그러면 다른 데 가서 어 이렇게 생겼으니까 음, 이야기를 하면은 아 그건 버려야 합니다 하는데, 저는 리품을 합니다. 안에 원래 이렇게 생긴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해가지고 도리로 다 쳐가지고, 네? 그리고 이 안에도 이것도 얇은 거라 이 안에다가 쿠션 스폰지를 넣어가지고 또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발 바닥도 편하고, 그래서 또 애착이 있어가지고 지금도 이렇게 이 신발을 더 자주 신는 편인데, 내가, 내가 신었는데도 그냥 디자인이나 편하고 괜찮다 하는데, 타인이 보고 아, 이 신발 디자인 참 예쁘다 그런 소리를 자주 할 때, 또 그런 소리를 내가 자주 들을 때 어떤 경우가 있냐, 자부심이 있다는 거예요. 예, 신발에 대한 궁금점이 있고, 예, 그러면 언제든지 뭐 전화를 주시도 방문하셔도 제가 친절하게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최선을 다해 음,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편안한 마음 가지고 들리시고, 거리상으로 좀 멀게 계시는 분은 전화로 주시면은 네, 친절하게 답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음, 구독해 주시고 또 예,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